이 문제는 거의 답이 여기 있어요. 오케이? 또는 여기 있어요. 이 부분 다 예시. 알겠죠? 가장 많은 답이 여기 있고요. 여기에 거의 육십 퍼센트가 몰려 있고 나머지는 여기에 있어요. 오케이? 음. 자, 보겠습니다. Talking is one of the ways. 이야기는 하나의 방법이다. In which, 그 안에서 we rise above food. 우리는 음식 위로 올라간다. 즉, 우리는 are not at table. 우리는 테이블에 있지 않아. Merely가 뭐죠? Simply예요. 동의어. sim 적어놔. Simply. 단순히 먹기 위해 테이블에 있는 게 아니라 but 뭐 하기 위해서 있다? 각각의 company가 여기서 회사라고 해석하면 망하죠. Company 하면 동행. 그죠? 동행. 같이 있- 있는 그 동행을 얘기하죠. 서로의 동행을 즐기기 위해서 있다. 여기까지 해도 답 나왔습니다. 그죠? 즉 우리는 밥을 왜 먹는다? 배를 채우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과의 시간을 즐기기 위해서 먹는다. 일 번 보세요, 보기. 우리는 왜 먹는가? Just for, 단지 우리의 배를 채우기 위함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에요. 그죠? 오 번 보기가 헷갈렸네. 오 번 봅시다. 왜 음식과 철학이 서로 관련이 있나? 아, 이런 거는 조금 아니죠. 철학 얘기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밑에 한번 쭉 봅시다. 자, it isn't so much what's on the table that matter. 자, 중요한 것은 테이블에 무엇이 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말하길 as what on the chair. 의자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뭔 말일까? 테이블 위에 중요한 게 아니고 의자 위가 중요하다는 게 뭔 말일까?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죠. 테이블 위에 있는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절대 stomach 이런 위가 충분하지 않다라고 반복해서 말하는 거를 tired of, 질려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 needed mind as well. 어떤 사람은 정신적인 게 필요한 것처럼. 즉 civilized people, 어떤 문명적으로 배운 사람들은 came together, 함께 모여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철학을 위해서 그리고 단지 stuff, 그들의 배를 채우기 위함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Stuff 하면 거기 동사로 쓰였습니다. 배를 채우다라는 뜻이에요. 채우다. 그래서 실제로 너 배고파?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 안 배고파. 나 배불러 라고 할 때 영어로 I'm full 이라고도 많이 하지만 sometimes we just say I am Stuffed라고 해요. I am stuffed. 나는 채워졌다. 그렇죠? 배가 채워졌다. 라고도 합니다. 자, 밑에 부분만 한번 읽고 마무리할게요. 밑에서 음, 다섯 번째 줄 보세요. The, 아, the others부터 읽겠습니다. The others, 다른 사람들은 would have to dine, 밥을 먹어야 될지도 모른다. Before coming, 오기 전에. 그리고 bring their own cushion, 그들의 쿠션을 가져와서 and be content with a sip. 서준, 이거 기억하냐? Be content with. 우리 저번에 복습노트 썼던 건데. Be content with. Content 하면 쌤이 아, 그렇지.
아, 만족하다.
Satisfying이라고 했지. 좋았어. 만족할 거야. A sip 하면 그냥 잠깐 살짝 먹는 걸 말해요. Sip. 살짝 약간 먹는 거, 마셔보는 거. For everybody, 모두를 위해서. For one half pin cup. 작은 사이즈의 컵부터 with nothing but a lupin or a bean for dessert. 루핀이나 어떤 콩 하나를 그냥 디저트로 먹을 뿐이야. He offered a token dinner. 그냥 이름뿐인 저녁만 제공했어요. 그러나 made it possible. 대부분의 게스트가 파티에 대화 말고 아무것도 없는 거를 이끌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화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를 마지막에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 야, 언제까지 나오냐?
네? 아, 오늘
오늘이 마지막이야, 일단?
그럴 것 같아요.
어, 일단, 뭐, 변경사항 있으면, 어, 선생님한테 꼭 연락 주고, 일단은 민혁이 녹화하고 있으니까, 선우도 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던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복습노트 세 번 써오시고, 수능 완성, 어, 챕터 육이랑 팔 풀이해오는 거 그러고 합시다. 잠깐 쉬었다 하자.
예.